음, 낭오.
이곳에 모, 모든 것이 있다.
나오니 카트라이더 하실?
사실
나가야지. 나가서 카트라이더 켜야지.
모든 것은 저곳에 있다.
어.
했어?
어.
Hi?
오, 됐다. 뭐 있다?
영카 타드림. 어, 오케이.
나 근데 나 못해. 진짜 못해.
나, 나도 못해, 진짜로. 뭐야, 이 맵 처음인데?
아, 이거 뭐야? 냐! 앙! <laughs> 개꿀.
어, 왜 이렇게 빨라?
아! 빠른데 이렇게 박는다고 한 번씩. 로디가 이래서 좋다고는 하는데 진짜 못해.
나도 못해, 진짜로. 뭐야, 이 맵 처음인데?
어, 얘 며칠 만에 하는 카트라이더인지 모르겠네. 어, 박아버렸다. Adiós. 가자.
어, 왜 이렇게 빨라?
파이어. 아니, 빠르다면서 왜 이렇게 잘 따라와? 앙! 앙! 안 돼, 후진.
하면은 막아드리죠?
아이씨, 아이, 진짜.
잘하는데?
앙! 못해. 이 정도면 난리야. 개 못하는 거임. 안녕?
어, 겁나 잘하는데?
아이씨, 봐주고 있지. 솔직하게 말해.
아니?
아, 키 잘못 눌렀어요. 메롱.
어허.
아! 강아지한테 박았어. 안 돼요.
일로 안 온다고? 그럼 개꿀이지 뭐.
아,
근데 여기는 이제 막을 게 없다.
어디서 아, 또 박았어.
여기는 더 이상 막을 게 없으니까.
아, 또 박았어. 아, 또 박았어. 안 돼요. 빠르잖아, 그거. 안 돼요. 메롱. 먼저 갑니다.
어, 메롱이라고요? 알겠어요. 어,
아니, 왜 이렇게 빨라?
알겠어요. 응, 어, 통과해버렸네, 그냥.
후! 지나가버려! 그냥 빨리 지나가는 게 나에게는 최대책이야. 아이씨, 이렇게 빠르네, 진짜.
어, 얼른 와요. 어, 왔어요?
오, 쏙, 쏙. 아!
어, 일로 안 온다고요?
<laughs> 쏙, 쏙, 쏙.
그럼 여기서 막을 건데요?
쏙! 오. 가자!
아, 속이라고요?
오! 오!
오.
<laughs> 아유, 저기. 오!
어, 잠깐만.
호! 저!
응, 밀어드릴게요.
안 돼요!
어,
<laughs>
어, 예.
안 돼요! 또 막아!
어, 넘어왔네, 언제? 언제 넘어왔을까?
가자! 연카 X야, 그거?
음.
왜 이렇게 빨라?
이렇게 되면은 나는 이 코스를 타가지고 이렇게 막을 거지롱. 어,
어, 어, 어! 아, 좀 그 한 번만 우승 좀 합시다. 아유,
안녕히 계세요.
아, 진짜 저게 왜 막아? 아유, 이렇게.
기다려 드릴게요.
아, 진짜 그게 왜 막아지지? 아, 어이없.
자, 쉬운 맵이야.
아유, 나는 드리프트 안 쓰고 그냥 달리기만 할란다.
잠수시켜.
<laughs> 뭐라고요?
예? 아니, 수영하고 싶으세요, 아까부터. 예, 안 그러셨어요?
아, 하지 마.
<laughs>
아니, 밀어줬다, 뒤에서.
아, 괜찮아요. 드래프트 터지고, 음, 인코스 타주고, 예, 잠수 한번 하시고요.
아! 안 했는데요?
어, 안 했네요. 괜찮아요.
안 돼! <laughs> 아이씨. 어이?
아, 까비.
부릉부릉. 아, 진짜.
저 왔어요!
아, 박지 마세요!
어,
아니, 이 사람 지워 후진하는데? 이거 후진 가능합니까, 이거? 부릉부릉.
어야.
부릉, 부릉부릉, 부릉, 이등이다! 이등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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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등이다.
앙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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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어, 뭐야. 오! 오, 개신기.
오, 겁나 빨라.
오, 사람 쳤어. 오.
앙, 잘 가시고.
오, 뺑소니. 오. 오, 뺑소니. 오, 개꿀 뺑소니. 오. 오. 오, 개꿀 뺑소니. 오. 오. 오, 사람들이 안 보여. 오, 개 좋아. 오. 오, 드디어 나만의 힐링을 즐길 수 있어. 오. 겁나 행복해. 오. 지금 뭐가 있었어. 오. 안녕하세요.
<laughs>
오! 오! 안녕하세요. 아!
조심하세요. 어, 피했어.
나 그냥 방, 방문 보고 있었는데. 얼떨결에 피해졌다. 게이드.
이것은 굴렁쇠요. 굴러간다. 굴러간다.
<laughs> 물론.
막아! 응.
아,
어디 가게?
아, 후진할 거야. 아, 몰라. 아, 몰라. 오지마. 오지마.
아니.
아니, 이 사람들 알키를 써서 먼저 가 있어. 아! <laughs> 싫어. 도망쳐.
아, 그럼 리타 당하는가?
아, 막자도 하지마. 다 하지마. 아주 그냥, 아주 그냥 일 등을 했다.
오케이, 들어가. 어!
<laughs> 일 등 있다. <laughs>
Only come out at night.